직권재심 재판 같은 걸 보면 증거 채택이나 이런 과정들에서 굉장히 애를 먹고 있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 하면 이천삼 년에 사삼 사건 진상조사 보고서에 있는 내용만으로는 혹은 또 도의회에 제출된 피해 신고 내용만으로는 증거 채택하는데 여러 가지 애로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것은 사실조사 보고서가 현재 우리 사삼 관련해서는 없기 때문이에요. 그것은 사삼 평화재단에서 발간되는 그런 차원의 보고서가 아니라 우리가 과거사위원회 수준의 그런 국가적인 독립기구에서 어, 사삼 사건에 대한 세부 사건에 대한 사실조사 보고서 육하 원칙에 의해서 언제 어디서 어떻게 이거 탁 나오면 그건 법원에서 그냥 법, 저 증거 채택을 하거든요. 그러면 직권재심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신속하게 이루어질 수 있고요. 또 이번에 군사재판 수형인에 관련된 혹은 일반 재판에 관련된 희생자 이외에도 많은 그 희생자들이 그 유족들이 재판을 청구해서 손배상 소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예.